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고양이는 임시보호소에서 데리고 온 둘째 고양이 청하입니다. 이 임시보호에 대해서도 뭐 좀 할 말이 많긴 하지만 오늘은 연말이고 하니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계획은 있습니다. 언제까지? 처맞기 전까지는. 맞습니다. 처음 유튜브를 접한 계기가 정말 우연찮게 지리산 계곡에서 찍은 쇼츠 영상 하나 올렸는데 몇 달 뒤에 들어가 보니 아니 그 재미도 없는 동영상이 조회수가 1000회가 넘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몇 달 뒤에 유튜브가 인기를 끌면서 이거다! 이것이 나의 핑크빛 미래다. 마치 월요일에 로또를 사서 그 로또가 1등이 당첨이 되어서 세금 빼고 남은 돈을 어디다 쓸까 고민하는 것처럼 핑크빛 미래를 계획해봤다라는 거. 아니 잘생기고 이쁘면 당연히 인기가 좋은 거겠지만서도 잘 먹고 뭐만 잘해도 구독자가 쑥쑥 올라가는 채널들을 보면서 그래, 나도 우리 집 고양이를 좀 팔아가지고 10만 되면 실버 버튼 받고 유튜브를 전문적으로 해서 20만 되면 회사를 그만두고 남부럽지 않게 글로벌 회사 유튜브의 크리에이터로 직종을 변경하겠다라는 등등등 모든 계획을 세웠지만 맞습니다. 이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왜? 아직 처맞지 않았으니까. 2022년 끝나간 시점에서 돌아가 보니까 맞아. 저는 잘 먹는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 집 고양이들이야 내 눈에만 이쁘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그냥 글로벌 회사 서버를 축낸다는 심정으로 꾸준히 영상을 올릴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 싸이월드 다이어리지 뭐가 뭐 글로벌 유튜버겠습니까? 아마 구독자들 대부분이 저랑 뭐 일촌가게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어차피 구독자가 1000명이 되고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돼서 수익 창출이 될 것 같지도 않고 그냥 하는 거 즐기면서 하는 게 좋겠다. 그게 제 심신건강에 좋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뭐 사실 서울말 좀 잘하고 뭐 이러면 좀 얘기를 해보려 했는데 서울말은 연습하면 할수록 어긋나서 그냥 이제 편하게 채널을 딱 싸이월드 다이어리라고 생각하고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